준비 기간이나 시공업체에 따라 비용이 유동적인데 건축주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은 철거 준비 기간을 사전에 확보하셔서 잔금 후에 바로 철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내일은 건물주 정이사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내일은 건물주 프로젝트 어, 밸류업 관련 시리즈를 이어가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본격적인 철거에 앞서 비계 설치를 한다고 해서 현장 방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도 현장 분위기에 맞춰 어, 평상시와 다른 의상을 입어봤는데 뭐 잘 어울리나요? 예, 예쁘게 봐주시고 오늘 영상은 건축 시공의 전 단계인 어, 철거에 대한 어, 전체 과정과 비용, 그리고 철거업체 선정과 관련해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실무 경험을 통해 어, 획득한 꿀팁이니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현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은 건물주 권 대표입니다. 아, 촬영일 기준 어제 잔금을 치르고 오늘 바로 비계 설치를 할 정도로 이번 현장은 계약 전부터 잔금 전까지 빠르면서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건축주분에게 최대한 좋은 여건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했기에 이와 관련해서 노하우를 구독자 여러분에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데 어떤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건가요?
네, 기존 건축물 철거를 위해 비계, 아, 일명 아시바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처럼 삼 층 이하의 소형 건축물은 보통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면 설치가 완료되고 오에서 십 층 규모의 중형 빌딩은 칠 일 내외로 작업이 끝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알기에도 어, 철거 과정이 간단하지 않은 걸로 아는데 간략하게 전체 과정이 어떻게 될까요?
네, 최근 철거 과정에서 붕괴 사고가 발생해 안전 불감증에 대한 경계심이 강화되었습니다. 음. 어, 철거 허가제에서 철거 심의제로 바뀌었고 철거 감리자가 현장에 상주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인 전체 과정은 철거 심의, 철거 허가 접수, 감리자 지정, 어, 철거 계획 제출, 비계 설치, 철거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현장 같은 경우 어, 비교적 규모가 작은 어, 소형 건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와 같은 소형 건물 기준으로 했을 때 철거 기간과 비용은 어느 정도로 보면 될까요?
네, 철거 준비부터 철거 완료까지 빠르면 이 개월, 보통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연면적 백오십 평 정도의 소형 건물의 철거 비용은 아, 심의 비용 약 천만 원, 감리 비용 약 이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 건물을 부수는 본격적인 철거는 아, 연면적, 어, 지하 존재 여부, 어, 폐기물 차량 진입로 등의 여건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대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철거와 관련된 모든 비용을 합치면 팔천에서 일억 삼천 사이인데 이것도 몇 년 전에 비해 많이 상승했습니다.
정말 월급 빼고는 모든 게 상승하고 있는 현실인데, 앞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알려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많은 건축주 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비용 절감에 대해 많이 생각하고 계십니다. 준비 기간이나 시공업체에 따라 비용이 유동적인데 건축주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은 철거 준비 기간을 사전에 확보하셔서 잔금 후에 바로 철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신축을 위한 건물 매입 시 매매 잔금 이후 철거 과정이 이루어진다면 대기하는 시간만 이 개월 이상 소요됩니다. 아, 그 시간에 따른 은행 이자도 늘어나게 되는 만큼 잔금 전 최대한 많은 것을 하셔야 하는데요. 철거 심의, 감리 지정, 철거업체 선정, 정화조 청소, 도시가스 해지, 마지막으로 민원 발생에 대비해서 주변 사전 안전점검 및 답례 및 인사를 잘 하신다면 원활한 진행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민원과 관련해 어, 사전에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 어, 정말 와닿는데, 추가적인 노하우가 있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철거업체 선정과 건축 시공사와의 일정에 대한 협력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철거 견적을 여러 곳에서 받으셔서 비교하셨을 텐데 무조건 저가 견적보다는 건축 시공사와 철거업체가 서로 협업을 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철거와 건축 토목을 협업으로 진행한다면 시간도 줄일 수 있고 서로 원하는 수준으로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상가 임차 시 원상복구 업체와 인테리어 업체 사이에 협업이 잘 된다면 원상복구와 인테리어 사이에 공사 범위를 줄일 수 있거나 시간도 아낄 수 있는 여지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철거가 심의제로 바뀐 이유는 안전불감증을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아, 건축주분들도 안전에 대해 민감하시기에 사고 없이 안전하게 철거 경험과 노하우가 많은 업체 중에서 소통이나 협업이 가장 잘 되는 곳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생생한 철거 현장 앞에서 어, 촬영을 해봤는데요. 대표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어, 철거 과정이나 철거 업체 선정에 막연함이 있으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 주세요. 음. 이곳 현장에서 어떻게 협의를 진행했는지와 음. 철거업체 선정 노하우, 어, 시공사 협업 유도 등 자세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어, 번호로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갖고 있는 어, 노하우를 언제든지 어, 제공해 드리겠다는 약속과 함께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은 건물주를 꿈꾸는 분들에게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감사합니다.